맞는 보습제를 찾기 어렵고 바세린을 발라줘도 괜찮나요? 네, 바세린 발라줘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보습제의 가장 큰 기능은 이제 아토피일 때는 피부 보호막이 깨져 있거든요. 그래서 수분이 날아가는데 그 경계막을 쳐주는 게 보습제의 한 가지 기능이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수분이 없는데 그 수분을 주는 게 두 번째 기능인데요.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면은 됩니다. 사실 시중에 보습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, 그리고 요즘 나오는 이제 그냥 기업에서 만들어서 파는 것들은 대부분 꽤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실은 아무거나 바르는 거가 더 중요하고, 바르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, 맞는 보습제 찾는 게 엄청 중요하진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보습제를 추천할 때가 있는데요. 저는 이제 보습제마다 특화된 성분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같은 자리에 접히는데 이런 데마다 포도상구균에 의한 악화를 반복할 때는 약간 그 균을 덜 자라게 하는 성분이 있는 보습제를 쓰면 좋고요. 기왕이면은 아예 항염 기능도 좀 있어서 약간 붉은 것까지 좋아질 수 있게 하는 보습제를 써도 좋죠. 이게 요즘은 그렇게 의료기로 임상시험을 통해서 허가받은 보습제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아마 맞는 보습제 찾기가 예전보다 훨씬 쉬워진 것 같습니다.